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 제일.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과 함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쉽게 이해해보는 되새김 시간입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요즘 전도사님과 함께 계속해서 거룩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친구들, 거룩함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있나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거룩한 것이랍니다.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정확히 자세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인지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룩하게 살아가려면 의인이 돼야 돼요. 의인이 무엇이냐면요, 바로바로 거룩한 사람을 말하는데요. 거룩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렇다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것. 그것이 바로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신 말씀을 지키는 것이에요. 또 의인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이 잘못된 것이고 또 어떤 것이 잘하는 행동인지 구분할 줄 알아야 해요. 그래야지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죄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답니다. 두 번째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방법은 바로바로 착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부모님의 말씀도 잘 듣고 선생님의 말씀도 잘 듣고 모든 사람들에게 힘든 일이 있으면 도와주고 함께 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착한 일이랍니다. 그리고 그런 행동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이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어떤 것이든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뻐해 주시고 칭찬해 주신답니다. 하지만 그 반대로 죄인의 길에 들어서게 되면 우리에게 혼도 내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지 또 칭찬받을 수 있는 일인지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한 거짓말을 하지 않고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착한 일도 많이 많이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말과 행동을 조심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하나님이 제일 좋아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요. 하나님 사랑 내 안에 가득할 때 난 가장 행복해요. 하나님이.